인생은 짧으니까 영상도 짧고 굵게. 서울의 밤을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야경 명소 top five. 오 위는 낙산공원이에요. 한양도성을 따라 걷는 길은 낮에도 아름답지만 밤이 되면 성곽을 따라 불이 켜지면서 로맨틱한 분위기를 자아내죠. 서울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야경이 정말 일품이랍니다. 사 위는 남산서울타워입니다. 서울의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는 이곳은 사계절 내내 많은 사랑을 받는 명소인데요. 특히 해질녘부터 밤까지 서울의 불빛이 하나둘 켜지는 모습을 보노라면 정말 황홀경에 빠지는 기분이 들 거예요. 삼 위는 북악스카이웨이 팔각정이에요. 이곳은 차를 타고 드라이브하면서 서울의 야경을 감상하기에 최고의 장소인데요. 팔각정에 앉아 바람을 맞으며 반짝이는 서울의 모습을 보고 있으면 근심 걱정이 모두 사라지는 것 같답니다. 이 위는 롯데월드타워 서울스카이입니다. 지상 오백 미터 높이에서 서울 전체를 삼백육십 도로 감상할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죠. 특히 투명한 유리 바닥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볼 때의 아찔함과 짜릿함은 잊을 수 없을 거예요. 일 위는 바로 반포대교 달빛 무지개 분수입니다. 밤이 되면 다리 양쪽에서 뿜어져 나오는 물줄기가 아름다운 조명과 어우러져 무지개처럼 빛나는데요. 한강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환상적인 분수쇼는 서울의 밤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준답니다. 다른 순위도 궁금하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